페트론사의 코르조라는 제품입니다. 일반 아동용 휠체어를 사용하기 불편한 장애 아동을 위한 유모차형 휠체어입니다. 코르조는 시트 깊이와 등받이 길이를 조절할 수 있어 아동의 성장에 따라 이를 조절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르조는 기본 구성품으로 오 점식 벨트, Comfort Side Protection, 분리형 쓰리디 발판, 발판 스트랩, 팔걸이를 제공해 드립니다. 발판은 길이를 조절할 수 있고 분리가 가능합니다. 길이를 조절할 때는 발판 뒤의 레버를 풀어 길이를 조절하시고 다시 레버를 당겨서 고정해 주십시오. 발판을 분리할 때는 레버를 풀고 레버 위에 버튼을 당기면서 발판을 빼주십시오. 등판 길이와 시트 길이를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시트의 깊이는 시트 앞쪽의 버튼을 누른 채로 프레임을 당겨주시면 길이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등받이의 높이는 우선 뒤쪽의 공구주머니에서 육각 렌치를 꺼내신 후 손잡이 밑의 너트를 살짝 풀어주세요. 그 다음 등판 뒤의 벨트를 풀어주신 후 손잡이가 흔들릴 정도가 되면 너트 위의 버튼을 당긴 채로 등받이의 높이를 조절하실 수 있습니다. 이를 조절하신 후 벨트를 맞는 위치에 연결해 주시고 육각 렌치로 다시 너트를 조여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접는 방법입니다. 우선 발판을 접어주시고 뒤 프레임을 올려주시고 밑부분의 프레임도 올려주세요. 그 다음 시트 끝과 손잡이를 잡으시고 안으로 당기면 접히게 됩니다. 접으신 다음에는 고리를 이용해서 고정해 주시면 안정감 있게 들 수 있습니다. 접힌 코르지노를 펴실 때는 손잡이와 시트 끝을 눌러주시면 코르지노가 펴지게 됩니다. 이때 반드시 뒤쪽의 프레임을 일자가 되도록 눌러주셔야 합니다. 다음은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등받이 각도를 두 단계로 조절하실 수 있는데 다음 위치로 볼트 너트를 옮겨주시면 등받이 각도를 더 세울 수 있습니다.